여러분, 고양이를 좋아하시나요? 고양이는 귀여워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. 그런데 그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? 고양이 종류 중 삼색이로 불리는 세 가지 색깔의 털을 가진 고양이는 암컷이 대부분이고 수컷은 매우 희귀하다고 합니다. 지금부터 삼색 고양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그중 수컷 고양이는 엑스와이라는 염색체를 가지고 있지만 삼색 수컷 고양이는 엑스엑스와이라는 염색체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희귀한 것인가 봅니다. 두 번째로는 삼색 고양이가 희귀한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. 그 이유는 돌연변이이기 때문인데요. 바로 클라인펠터 증후군 때문입니다. 여기서 잠깐, 수컷 삼색이는 대부분 번식을 할 수 없는데요. 그렇지만 아주 아주 드문 경우에는 삼색 수컷 고양이가 번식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 고양이는 염색체가 짝수인 엑스엑스와이와이 염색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. 세 번째, 일본에서는 수컷 삼색이를 행운의 상징으로 여겨서 마네키네코들도 다 수컷 삼색 고양이라고 합니다. 또 일본에서는 배를 탈 때 수컷 삼색 고양이를 태우고 타면 배가 가라앉지 않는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. 삼색 고양이에 대한 정보 어떠셨나요? 지금까지 김하윤이었습니다.